지난 구일에 발생한 드림타워 화재와 관련해서 당시 대응 과정에 논란이 계속되었습니다. 제주소방안전본부 특별사법경찰의 수사가 마무리됐는데 당시 화재 자동 신고 설비를 꺼놓는 등의 문제가 확인돼 다섯 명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권민지 기자입니다.
제주 지역 최고층 건물인 드림타워에서 화재가 발생한 건 지난 구일 저녁 일곱 시쯤. 이 불로 투숙객 이백여 명이 긴급 대피했고 열여섯 명이 연기를 흡입하는 등 자칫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어디로 대피해야 돼? 비상 계단 문 잠겼어.
당시 건물 화재 감지기가 화재를 감지한 건 저녁 여섯 시 오십오 분. 하지만 소방에 최초 신고가 접수된 건 무려 십칠 분이나 늦었습니다. 드림타워에는 자동으로 화재를 신고할 수 있는 화재 속보 설비가 설치돼 있었지만 가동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소방조사 결과 이 설비를 의도적으로 꺼놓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방특사경은 소방시설법 위반 등의 혐의로 드림타워 관계자와 시설관리 위탁업체 소장 등 네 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또 소방안전관리자도 화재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과태료를 부과하고 함께 검찰에 넘겼습니다.
위탁업체하고 드림타워 그쪽 관계자도 같이 송치 의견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정상적으로 다 잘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안전관리자는 별도로 다시 기소하기로 했습니다.
드림타워 측은 소방조사에서 점검을 위해 해당 장비를 꺼놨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지만 공식 입장은 논의 중이라는 이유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당시 드림타워 화재 원인은 육 층 여성 사우나의 전기 스토브 복사열로 추정되고 있는 가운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감정은 앞으로 한 달가량 소요될 전망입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